안녕하세요, 심바랄라예요. 시즌 십이 종료되고 지금 프리 시즌 시작했거든요. 이번에 아이템이 추가되고 변경되고 그래서 미스 포츈 플레이하면서 한번 구경해 볼게요. 일단 도란의 검하고 체력 물약, 투명 와드 첫 템으로 샀고요. 이제 출발해 볼게요. 자, 라인전 별게 없어서 지금 칠 분 정도 흘렀어요. 어, 일단 집에 와가지고 다시 아이템 사고 있고요. 어, 요거 지금 신화급 아이템 돌풍을 저는 지금 구매하고 있거든요. 요 돌풍을 사면은, 어, 그 미포한테 생존기가 하나 생기거든요. 앞으로 전진하거나 뒤로 전진할 수 있는 그런 생존기가 생겨요. 그래서 이따가 아이템을 다 사면은 한번 사용해 볼게요. 그리고 지금 라인전 저기 애쉬하고, 어, 조금 이즈하고 지금 저희가 대치하고 있고요. 저희는 세트 형이 지금 엄청 간지나게 하거든요. 자, 궁으로 팍팍팍팍팍팍팍 때려서 이즈를 깨꼬닥 시켰고요. 애쉬는 저렇게 도망가는 모습. 아, 오케이, 집에 왔고요. 자, 아이템을 마저 더 사볼게요. 근데 아직 돈이 부족해가지고, 어, 일단은 코어템 나오진 않았고요. 이제 바로 하위템까지 나왔고, 다음번에 집에 오면은 이제 코어템이 나올 것 같고요. 집에 왔다 가는 길에 지금, 어, 협곡 전령이 저희 타워를 때리고 있어가지고 제가 일단 백업 갔고요. 자, 요거 미니언 지우고 전 bottom으로 가서 백업 다시 해볼게요. 미포는 엄청 빠르니까요. 금방 가죠. 빵! 여기 영혼석 터트려주면서 시야 잡아주고요. 저쪽에 애쉬가 뛰어가네요. 아, 애쉬가 풀로 사이리 쏜 궁을 피했고요. 뭐 저희 뒤에 세트가 지금 이즈랑 싸우고 있거든요. 자, 바로 힐 써주고요. 이즈 깨꼬닥 시켰어요. 오케이. 그리고 이제 다시, 어, 저희 세트하고 지금 교전 일어났고요. 자, 지켜볼게요. 저희 세트가 뭔가 또 하나 보여줄 것 같거든요. 자, 일단 라인이 밀려가지고 뒤로 살짝 빼고요. 요 라인 지금 요렇게 라인 받아 먹으면서, 어, 천천히 라인 땡기면서 해볼게요. 그래야지 세트가 뭔가를 보여줄 수 있, 있을 것 같거든요. 자, 세트가 지금 뭔가를 해주려고 하고 있고요. 저도 앞에서 최대한 도와줄게요. 어, 저기 숨었거든요, 세트가. 지금 세트가 뭔가를 해요. 오, 세트가 지금 점멸을 썼거든요. 그리고 오, 저 살짝 피해서 오케이, 세트가 죽여줬고요.
자, 집에 와서 돌풍 코어템이 이제 나왔어요. 오, 그리고 음, 뭐 템은 그냥 새로 나온 신템들로 한번 사볼게요. 이 다음부터는. 이 다음 템부터는 뭘 사도 좋은 것 같거든요. 그래서 지금 일 번에 저 이동하는 돌풍을 배치해 놨고요. 자, 이즈랑 저랑 지금 일 대일이거든요. 아, 근데 지금 사일이 끼어들었어요. 아, 이즈 내 건데 사일이 냠냠 해버렸네요. 아, 근데 지금 돌풍을 썼어야 되는데 풀이 어, 버릇이 돼가지고 그냥 풀을 써버렸네요. <laughs> 자, 돌풍 이번에 이제 풀이 없으니까 제가 살려면 돌풍을 쓰겠죠. 자, 여기 지금 사일이 블루 먹는 거 봐달라고 해가지고 옆에서 도와줘 볼게요. 자, 오, 렝가가 왔거든요. 자, 렝가한테 때리고, 자, 오, 렝가가 저를 하는데, 요 돌풍으로 지금, 요 보셨죠, 지금? 이거 풀이랑 똑같이 도죽이거든요. 생존기. <laughs> 와, 방금 이거 없었으면 깨꼬닥 했는데 바로 요걸로 한번 살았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두 번째 코어템 올리는 중이고요. 그리고 와드는 예언자의 렌즈로 바꿔줬어요. 렝가가 숨어있다 나오니까 어디 있는지 알아야 돼서 바꿔줬고요. 저기 렝가 있죠. <laughs> 자, 오, 지금 쌈 싸먹히는 구도거든요. 자, 저희가 잘할 수 있을지. 자, 저도 궁으로 지금 도와주고요. 자, 깨꼬닥 한 명 시켰고요. 오케이. 자, 한타 괜찮았죠. 그리고 다시 또 싸움 이제 일어날 것 같거든요. 자, 여기 이즈가 지금 겁없이 엄청 깊숙이 들어왔어요. 세 명한테 깨꼬닥 물려서 죽는 이즈의 모습 조금 안쓰럽기도 하네요. 너무 깨꼬닥 해가지고. 그리고 다시 싸움 일어났고, 어, 사일이 지금 <laughs> 잘못 누른 것 같아요. 어, 지금 사일 물리고 있거든요. 자, 일단 렌즈 켜주고요. 아, 지금 갈리오가 저를 봤어요. 하지만 저는 돌풍으로 생존기가 있으니까요. 생존기 써주고 그 다음에 힐 쓰면서 이렇게 뒤로 쭉 도망가 볼게요. 아, 근데 왜 이렇게 빠르지 갈리오? 아, 안 돼. 아, 기절했는데 일단 제가 이렇게 시간 많이 끄는 동안에 앞라인에서 지금 상대방 많이 잘라준 것 같고요. 자, 궁으로 지금 이즈를 깨꼬닥 시켰고요. <laughs> 이제 굉장히 당황했겠죠. 자, 저희 편 아주 멋있게 지금 진입하고 있고요. 자, 여유치 않아서 이제 도망가는 <laughs> 모습이에요. 가리 무섭죠. 그리고 뭐 이거 니보리의 신속검 샀고요. 그 다음에 이거 징수의 검 이거 한번 사볼게요. 그리고 점점 이거 그 돌풍에 아이템을 사면은 이 이속이 빨라지는 게 붙어 있어서 점점 지금 빨라지는 모습이고요. 자, 여기 사일 딜 넣는 거 같이 도와줘 볼게요. 자, 아, 안돼. 갈리오한테 또 기절 당했고요. 자, 살짝 뒤로 뺐다가 지금 저희 그 자, 사일러스는 뒤로 갈 줄을 모르거든요. 그래서 저도 같이 도와줬고요. 오케이, 이렇게 연속킬 차단했고요.
그리고 징수의 검 지금 코어템 올리는 중이고요. 그리고 광전사의 군화도 이제 사야 되는데 아직은 돈이 조금 부족하네요. 그리고 여기서 다시 싸움이 일어났고요. 가렌이랑 지금 사일이랑 대결하고 있어요. 뒤에서 딜을 도와줘 볼게요. 자, 조금 여의치 않는 모습인데 지금 이즈는 뭐 제가 이렇게 궁으로 팍팍팍팍 <laughs> 죽였고요. 조금 또 미안하네요. <laughs> 자, 지금도 돌풍 쓰면서 뒤쪽으로 제가 빨리 움직이는 모습 보여줬죠. 그리고 지금 자, 곡괭이까지 하나 사서 다시 합류해 볼게요. 음, 지금 bottom에 애쉬가 있거든요. 세트가 애쉬 죽이러 가자고 해서 세트랑 같이 애쉬를 깨끗하게 시키러 가볼게요. 자, 애쉬 어디 갔나? 저 애쉬가 지금 안 보이거든요. 위로 도망갔나? 오, 저 아래쪽에 있었어요. 자, 아, 궁 맞았지만 이미 제 딜이 너무 세가지고 애쉬는 깨꼬닥 시켰고요. 자, 징수의 검 이렇게 획득하면서 지금 삼 코어 나왔어요. 그리고 마지막 템은 수호천사로 가려고 하고 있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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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가렌한테 물렸거든요. 요때도 지금 제가 힐 쓰고 요 돌풍 써주면서 지금 살았거든요. 아니었으면은 가렌한테 물려서 바로 깨꼬닥 하는 모습이 나왔을 텐데, 어, 너무 좋죠. 생존기가 지금 풀도 있고 돌풍도 있고, 그러니까 잘 살 수 있어요. 생각보다. <laughs> 물려도 빨리 도망갈 수 있고. 어, 음, 미포 물리면 그냥 원래 바로 죽는 캐릭터인데 너무 좋아졌어요. 저 아이템은 미포한테 항상 선템으로 가야 하는 그런 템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laughs> 근데 이거 그냥 제 생각이에요. 저는 아직 뭐 롤을 막 잘하는 편은 아니니까. <laughs> 근데 너무 좋네요. 제가 평상시에 할, 할 때는 지금 몇 번 죽는 상황이 왔거든요. 근데 안 죽고 아직까지 잘 하고 있는 걸 보면은, 자, 요 템이 이렇게 좋은 것 같아요. 또 뒤로 돌풍 써주면서 피해주고요. 자, 아직 풀도 남아있거든요. <laughs> 자, 이렇게 갈리오 또 깨꼬닥 시켰고요. 자, 미포는 포탑도 이렇게 엄청 빨리 깨거든요. 쌍둥이 포탑을 지금 순식간에 깨트렸죠. 그리고 지금 여기 궁각 나왔으니까 궁을 팍팍팍팍팍 써주면서 한 명 죽여주고요. 딜도 지금 엄청 잘 나오죠. 그냥 신템만 둘둘 말았거든요. <laughs> 자, 신템 사용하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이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